이거 검정도 예쁘고, 너 검정색으로 계약했어?
검은색으로 했어.
이거 보라색도 예뻐.
음.
보라색이 되게 어두워가지고 약간 저기 뭐지? 까만색처럼 보이는데 보라색이라서 예쁘다.
아, 엄청 예쁘다.
이거 생각보다 크다.
어.
여기 충전기랑 다 있네.
이거를 뭐 어떻게 해가지고 노트북 충전하고 이러는 기능이 있다 그러던데.
아, 그거가 이거요. 이게 아마 여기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 있다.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그걸로 꽂으면 될 거야. 그거.
아, 맞아.
그거를 아마 옵션으로 사야 될 거야. 이거 아이오닉5도 있던 건데 샀어?
이거 했어요.
그거야. 이거에서 여기다 꽂으면 돼.
은근히 좋다고 하던데.
이렇게. 이거 저기 닿으면 되거든? 이거 생각보다 캠핑 갈 때 좋은데 너네 캠핑 안 다니지 않냐?
아이, 가야겠네, 돈 아까워서.
<laughs> 여기 차박 되나? 힘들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시트가 접히니까. 지금 생긴 게 접히게 생겼잖아. 봐봐. 이게 당기면 되나 보다. 당겨봐. 그러네. 아, 차박하기엔 좀 높다. 이거는 이제 짐 실을 때. 에어컨 나를 수 있어.
아,
<laughs> 아니면 스키나 이런 거.
어,
보통 스키장 갈 때 스키, 보드, 뭐 낚싯대 이런 거지. 근데 좁긴 좁다.
남자 혼자 불편하게 <laughs> 자려면 잘 수는 있겠다.
왜? <laughs> 굳이 왜죠? 왜 그렇게 자야 하죠?
이게 뭐 쫓겨났다거나
<laughs> 쫓겨났다고 나 너무 유부남 진짜. 아,
침낭 같은 거 가져와가지고.
쫓겨났을 때 침낭 가져와서. 아, 너무 너 갑자기 유부남 티난다.
근데 이게 직장인들이 은근히 피곤할 때 차에서나 아니면은 화장실 자거든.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이렇게 하면 다리 쭉 뻗고 잘 수 있거든.
아, 그런 면으로 괜찮겠다. 내가 직장인이 아니라서. 아, 이거 다시 넣어야지. 근데 실물 못생겼어?
아, 내가 일부러 앞은 안 보려고 하고 있어.
왜?
앞에 볼 때마다 조금 슬퍼져서.
근데 왜 차 생긴 게 마음에 안 드는데 산 이유는 뭐야?
아니, 나는 이제 이 차를 뒤에서 먼저 봤거든.
응. 아, 뒤가 너무 예뻐서?
그래서 뒤에 딱 보고선 아, 마음에 든다 했는데 앞에 보고 좀 놀랐는데 세단형 중에서 이만한 가격대가 또 없으니까 전기차 중에서.
어. 응. 세단형 전기차?
그리고 그냥 저 뒤에가 약간 포르쉐스러워서 뒤에만 봤을 땐 예쁘더라고.
아. 아, 이거 보라색이다.
보라색이야?
이거 보라색이네.
아, 이렇게 보니까 보라색 같네.
보라색이네. 그래, 보라색이 이래서 예뻐.
포르쉐가 비슷하다.
까만색 같은데 보라색 같아서. 근데 벌써 그러게? 벌써 흠집 생겼네. 광택 열심히 내줘야겠다, 어두운 색은. 근데 앞에 그래도 이거 흰색에 비하면 어두운 색은 앞에도 그렇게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있어.
맞아.
아, 이 밑에가 또 있었구나. 이걸 쓰면 되는 거였는데.
얼음.
밑에 지금 이 공간이 있었는데 조각 케이크 정도는 들어가는군.
음.
타보시고요. 짠. 아, 너 키가 크지? 너 키 몇이지?
82입니다.
82?
네.
야, 너 아까 뒤에 탈 때 괜찮았어?
네, 되게 괜찮던데. 아, 다리 legroom도 괜찮았고 머리도 생각보다 안 닿던데.
어. 어. 아, 맞아. 아까 너 뒤에 탔을 때 앉아있는 걸 살짝 옆에서 찍어볼 걸 그랬다.
이게 사람들이 그렇게 욕하는
충전기? 진짜 안 되더라.
전혀 고정이 되지 않는다고.
나 그래서 지금 보면 케이블로 그냥 고정도 고정인데 계속 충전이 안 돼서 그냥 오다 중간에 케이블 끼웠어.
운전석은 되게 충분하네, 머리가.
왜 뒤에는 좀 부딪혔어?
뒤에 하도 말이 많길래 걱정이 좀 있었는데 생각보다 앉아있을 때 별로 좁다는 느낌은 못 느꼈어.
어. 그렇게 생각해보면 높이가 이렇게 그렇게 차이 없는데 지붕 라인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시트 포지션 맞출 수 있어. 그거 나 지금 내 키로 맞춘 거잖아. 맞춘 거지? 네가 지금.
살짝 조정을 했습니다.
앞에 저건 안 맞춰도 돼? 스티어링을?
자기 뽑아놨네.
맞추면 되고. 그리고 지금 볼 때 사이드 미러도 조절은 가능해. 여기 보면, 여기 앞에, 여기 이쪽에 보면 사이드 미러 조절하는 거 보여?
얘요?
원래는 여기 있잖아. 근데 지금 네 다리 앞쪽에 있어.
뭐야, 야.
약간 위치가 달라. 그래서 조절할 수 있는데
되게 익숙치 않다.
근데 이게 한계가 좀 달라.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왜 더 내릴 수도 있고 이런데 더 이상 안 내려간다던가, 더 이상 안 간다던가, 그런 게 있어.
한 개? 그러게 더 이상 올라가질 않네.
그래서 아주 조금만 조절 가능하고 크게 조절이 안 돼.
자꾸 쟤랑 눈이 마주치네.
응. 그치?
얘를 봐야 되는데.
그리고 여기는 차라리 난데 저기가 되게 심해. 그치? 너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창밖을 보잖아. 그럼 사이드 미러가 그쪽에 있어야지 되는데.
네. 오, 저기 회생제동 장난 아닌데? <laughs> 엄청 빡센데?
이거 조절할 수 있다. 알지? 할 줄 아네?
아,
어때? 아이오닉5랑 비교되겠다.
아직은 모르겠네.
아, 그래?
이게 근데 처음에는 확실히 멀미가 있더라고.
응.
와, 이거 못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이걸 좀 낮추니까 괜찮더라고.
응. 아니, 그리고 아이오닉5보다 이거 덜 할 건데? 아닌가? 아이오닉5 이미 적응한 후라 그런가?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 이거 뭐 많이 탄 건 아니니까.
너 진짜 다리 길다. 다리가 여기까지 올라와. <laughs> 야, 키가 큰 건 알았지만 진짜.
이거는
아, 너는 앉은 키가 크니까 햇빛이 <laughs> 안 불편하구나. <laughs> 근데 나는 조수석에 앉을 일이 없어가지고 지금 조수석에 이 차는 지금 처음 타볼 수밖에 없지. 타봤는데 되게 운전석은 내가 운전하니까 덜 느껴지거든? 조수석은 움직임이 좀 많이 느껴지네.
그 회생제동 느낌이 막 느껴지지.
아니, 이 노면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위아래도 꽤 느껴져.
출렁출렁. 아, 노면이 어,
지금도 내 뒤통수 살짝 치고, 지금도 여기 오른팔이 툭툭 건드려지고.
음, 어,
근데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네가 얘기했죠. 휠 타이어가 큰 게 이 편평비가 낮아.
음, 어, 어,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 도로에 툭툭 하고 치는 느낌은 타이어가 얇아서 더 들어오는 게 있어.
음,
그리고 휠도 무겁잖아. 그럼 이제 더 무거운 거에 들어온 충격이니까 그 충격이 더 크게 들어올 거 아니야.
음, 음.
그런 것도 있지.
그러니까 18인치를 또 타봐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승차감은 그렇지. 키 큰 익성이 타는 걸 보자.
아, 이게 헤드룸을 의식하니까 그런데, 근데 뭐,
아, 아까 의식 안 하고 탔을 땐 괜찮았지, 그냥.
어, 예, 대충 뭐 이렇게 구겨져서 타면은 <laughs> 괜찮지.
어차피 머리가 부딪히는 건 아니니까. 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부딪히진 않아.
뭐 이거를 이렇게 막 머리 끝까지 붙이겠다 이렇게 안 하니까.
아, 그러네. 이게 아까 지금 너한테 시트 포지션 맞춰놓은 거잖아.
이거?
아니, 앞에 운전석을 네가 운전하려고 지금 맞춰놓은 건데, 야, 그래도 너 180인데 네 다리 안 닿는 거 보면.
음. 다, legroom은 너무 충분하고, 머리가 뭐,
Legroom은 충분한데 헤드룸. 손 하나, <laughs> 손바닥?
손이 겨우, <laughs>
<laughs>
그러게, 쿵 하면은 머리 닿긴 하겠다.
아, 한번 이렇게 방지턱 같은 거 살짝 넘거나 이럴 때. 솔직히 네가 다리가 긴 편이잖아. 앉을 키 좀 작은 편이고, 키에 비해.
그치.
그러니까 좀 그럴 수 있겠다.
그래도 뭐,
근데 뭐 뒷자리에 뭐,
못할 정도는 아니다, 이 정도면은.
그렇긴 하지.
지금 딱 앉은 이 정도 자세를 유지할 수 있다 하면은, 얘가 되게 모양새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되게 잘 잡아주네. 네.
요거는 마음에 든다.
<laughs> 이미 마음에 들기로 정해놓고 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허.
마음에 안 들 수 없어.
이 정도면은 뭐 괜찮다. 살만한 것 같다.
합격.
합격.
<laughs> 되게 아쉬운 느낌인데, 뭔가.
아니, 뭐 그냥 창피하지 않은 정도다. <laughs> 누가 내 차에 탔을 때 뭔가 이제 자, 봐, 내 차야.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뭐 창피할 건 없다.
창피할 건 없다.
어.
인상적인 표현이다. 연비가 6.9. 근데 제가 좀 고속도로는 좀 더 달렸고, 고속도로에서는 최고속도 한 100에서 110 정도로 쭉 달렸고요. 대신에 그때는 Highway Driving Assist를 걸어놨었습니다. 근데 연비는 이 정도? 그러니까 속도가 높아진다고 해서 연비가 떨어지거나 이런 건 확실히 아니라서 하이브리드 차들하고 비교가 되네요. 하이브리드 차들은 이제 고속도로 올리면 확실히 속도가 좀 떨어지니까 이 정도면은 공인 전비보다 훨씬 좋은 거죠. 시속 110을 거의 맞춰서 왔는데도 전비가 떨어지지 않았다는, 신기한데 이게? 속도가 꽤 높았는데도 이 전비가 유지되는 게 좀 신기한데 이게 Highway Driving Assist를 이용해서 그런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Ambient light가 꽤 예쁜데 이게 이제 속도 위반을 해야 된다던가 고속도로 Highway Driving Assist 상태에서는 자연스럽게 속도를 알아서 줄여주는 게 있잖아요. 그때 이 ambient light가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지금 방지턱을 지금처럼 이렇게 옆으로 넘으면 이렇게 춤추고 이렇게 춤추죠. 움직임이 확실히 다릅니다. 그냥 일반 방지턱 넘는 거랑 다른 것 같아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그러니까 이렇게 똑같이 똑같이 해서 바퀴 두 바퀴 같이 들렸다가 내려가는 경우는 괜찮은데, 아무리 개선을 해도 이 밑에 판이 깔려있는 전기차 특징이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지금 이제 주차장에 있는 이렇게 왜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설치한 그런 방지턱을 넘어올 건데요. 지금 되게 서서히 가고 있거든요, 주차장이라서. 근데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는 확실히 보시다시피 상대적으로 그냥 이렇게 괜찮은데, 이제 뒤틀리는 부분이 문제겠죠? 차들이 많으니까 쉽지 않네요. 자, 이제 여기서 약간 비스듬히 진입을 해보려고요. 보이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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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는 게. 근데 모든 차가 그렇긴 한데, 모든 차가 그렇겠죠? 당연히 옆으로 진입하면 그럴 수 있는데, 이 차가 전기차가 좀 심하고, 사실 이게 이제 좀 아이오닉 5보다는 이 승차감이 이렇게 아이오닉 5는 조금 더 이렇게 무르잖아요. 이제 거기에 비해서는 조금 더 단단하기 때문에 이런 방지턱을 만났을 때 특히 움직임이 비틀리면 이게 조금 더 크게 느껴질 수 있다. 대신에 이제 아이오닉 5는 움직임이 크게 이렇게 돌죠. 도는 느낌이라면 얘는 터덕 터덕 약간 이런 느낌? 그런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저는 이 승차감 부분에서는 편안하지만, 아이오닉 5는 솔직히 말하면 편안하지만 멀미가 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멀미는 나지 않지만 조금 덜 편하다. 약간 불편할 수 있다. 지금 다니는 길이 예전에 EV6랑 아이오닉5 탔을 때 비교했던 그 성수동 길이거든요. 여기가 도로가 완전 매끈하지는 않고, 그렇다고 뭐 여기저기 패인 건 좀 아니지만 왜 그 평평하지 않은 도로 있죠. 딱 그런 거거든요. 아이오닉 5는 이제 그 부분을 거의 전달을 하지 않았고, 이제 방지턱을 넘을 때도 굉장히 편안했는데, EV6 같은 경우에는 물 표면처럼 있는 정도의 굴곡인데 네 바퀴의 위치가 조금씩 높낮이가 달라질 때 그 느낌이 전달이 됐거든요. 이 아이오닉6는 전체적으로 큰 출렁임 같은 움직임이 없으면서도 크지 않은 이 노면의 정보 같은 것들은 적당히 막아줍니다. 그래서 아이오닉 5가 뭐 침대 매트리스 같은 느낌이라면, 약간 물침대 뭐 이런 느낌이라면, 아이오닉6는 얇은 토퍼 같은 거를 하나, 왜 침대 위에 까는 토퍼 같은 거 있죠? 라텍스 토퍼 이런 거. 이런 거 하나를 깔아놓은 그런 정도의 느낌이라서 EV6보다는 편안하면서 아이오닉 5처럼 멀미나지 않는다.
300m 앞 성수.
승차감은 저는 아이오닉6가 제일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